네, 안녕하세요. 2017년 3월 13일 월요일 새 직업 새 일자리로 다 함께 잘 사는 새 세상 플랫폼 중개사 정광훈과 만들어가는 새 대전 창조방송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은 행운 대운 만복을 끌어당기는 방법, 또 부르는 방법, 또 허용하는 방법, 또 창조하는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모든 방법들이 하나입니다. 행운, 대운, 만복을 끌어들이는 방법. 우리가 이 동시대를 사는 사람들이 누구나 다 부와 성공을 꿈꾸고 또 자녀들, 가족, 풍요로운 삶을 원합니다. 따라서 종교를 갖고 기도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무교지만 종교 없지만 또 자신대로 나름대로 어떤 믿음을 갖고 살아갑니다. 따라서 행운 대운 만복을 바라고 로또를 사는 사람도 있고 열심히 자기 맡은 바 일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참 세상 만사가 넌센스인 것이 행운 대운 만복을 받고 또 풍요로운 삶을 원하면 거기에 합당한 실천을 해야 하죠. 그러나 오히려 정반대로 복을 차고 부른 아군을 부르는 잘못된 삶을 살면서 더 나은 삶을 기대하는 것, 이런 것들이 넌센스죠. 그러니까 열심히 살아도 수렁으로 계속 빠져들어간다는 것은 방법이 잘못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거기에서 헤어나오려면 공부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지식정보 사회에서는 행운 대운 만복을 받는 것도 공부가 필요합니다. 제가 몇 번 소개를 드렸는데 행복 창조의 비밀, 아브라함을 복제해서 이 책을 쓴 에스더 힉스, 제리 힉스가 실천하는 방법, 그대로 우리 종교에서 배우는 대로 성인들의 생각과 실천을 공유하는 것이죠. 그러면 당연히 행운 대운 만복도 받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것을 공부하기 위해서 요즘 많은 단체도 생겨났고 또 도를 닦는 분들도 계시죠. 올바른 길을 가는 방법.
그것을 어느 정도 공유하시면 우리 모두 풍요롭게 살고 행운대운 만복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행운대운 만복을 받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태어나서 자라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좋은 일도 하고 또 나쁜 일도 하고 또 좋은 생각도 하고 또 나쁜 생각도 했겠죠. 자기 욕심을 앞세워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기도 하고 이렇게 사는 것이죠. 그렇게 살면서 잘못된 일, 업은 씻고 좋은 일, 덕을 쌓아서 업은 마이너스 기운입니다. 나쁜 기운. 덕은 좋은 기운, 플러스 기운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실천하면서 살겠지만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플러스를 더 큰 플러스로 만들어서 덕을 쌓으면 그 좋은 기운들이 널리 알려져서 좋은 사람, 또 좋은 일, 이런 일들이 기적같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드라마에도 보면 정의와 불의, 선과 악의 대결이 일어나죠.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의 이 갈등, 결국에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걸 보면 선인, 정의의 사람들이 행운대운 만복을 받고 해피엔딩으로 끝나죠. 우리 인생도 그렇게 끝나야 됩니다. 젊어서는 아직 철도 없고 방법도 모르고 또 욕심이 앞서서 업을 많이 쌓고 살았다면 이제 나이가 먹고 또 경험도 쌓고 해서 잘못을 씻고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고 책임을 지는 자세. 그래서 점점 익어가는 인생, 성숙된 인생으로 나이를 먹어가는 것이죠. 그러면 자동적으로 나이가 먹어가면서 행운대운 만복을 받는 일이 많아지고 또 그만큼 주변도 풍요로워지고 삶도 풍요로워지는 것입니다. 지금 스마트폰 세상, 21세기의 플랫폼 세상에서 업을 씻고 덕을 쌓는 방법. 제가 지금 실천하고 있지만 불교에서 배운 무재칠시가 있습니다. 없을무 재물제. 그러니까 재물 들이지 않고도 쌓는 7가지 보시.
행하는 것이죠. 어떻게? SNS로 다른 동료 동지분들의 의견 주장을 칭찬도 해주고 또 응원도 해주고 이렇게 서로 사람과 사람 소셜 네트워크로 덕을 쌓는 것입니다. 재물 안 들어가죠. 돈 없이도 할 수 있는 것. 또 제가 택시기사가 우리 고객, 손님, 승객들을 안전하게 목적지 모셔다 드리고 친절하게 하는 거. 이거 덕 쌓는 거죠. 저도 이 무재칠시를 몰랐을 때는 다른 분들과 마찬가지로 뭐 덕을 쌓는다, 뭐 좋은 일을 한다 그러면 뭐 그것도 먹고 사는 여유가 있어야 하는 것이지, 먹고 살기 힘든 사람이 자기도 먹고 살기 힘든 사람들이 뭐 덕을 쌓고 업을 씻고 덕을 쌓는다, 어려운 일이라 이렇게들 대부분 생각하시더군요. 저도 그랬고요. 그러나 재물 없이도 얼마든지 자신이 베풀려고만 먹으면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서도 얼마든지 베풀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하루하루 쌓이면 이제 주변에 소문도 나고 이제 좀 더 나은 사람으로 알려지는 것이죠. 그래서 생각지 못하는 좋은 인연도 만나게 돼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SNS를 통한 무재칠시, 또 무재칠시를 깨달으면 또 더 좋은 일, 더 좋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더 좋은 실천 방법도 또 깨닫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한마디로 융합하고 공유하고 상생을 실천하는 지혜입니다. 이렇게 융합 공유 상생의 지혜를 항상 끊임없이 생각하는 좋은 기운, 당연히 좋은 일이 넘쳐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따라서 이제 이 소비자가 중심인 소비자들의 노동인 이 지혜노동, 육체노동, 지식노동을 뛰어넘은 지혜노동의 외태어를 공유하는 제 방법, 또 제가 소개하는 이것이 플랫폼 경제고 플랫폼 사업입니다. 플랫폼 사업, 누구나 소비하는 소비 활동을 다 함께 공유하는 것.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면 당연히 거기에 부와 성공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것을 다른 말로 또한 인재, 인적 인프라 구축 테크놀로지 기술입니다. 21세기 가장 가치 높은 새로운 사업, 또 새로운 사업을 하시는 분들 플랫폼 중개사, 멋지죠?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간단한 세상의 변화, 지식, 또 자연법칙 공유하시면 누구나 다 부자가 될 수 있는, 백만장자가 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또 이 과정을 보고 배운 우리 친구, 또 선후배, 또 자녀들까지 모두 따라 할 수 있겠죠. 자기 하고 싶은 일을 해가면서 할 수 있는 새로운 노동. 육체노동, 지식노동보다 훨씬 쉽고 또 풍요롭게 되는 새로운 노동. 안 할 사람이 없겠죠. 우리 자녀들도 다 따라 하겠죠. 이게 앞으로 미래의 새로운 사업입니다. 새로운 방법. 행운대운 만복 맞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 또 후손들까지 다 따라서 할 것입니다. 그래서 뭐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하겠죠. 이것을 만드는 방법, 불교 사상에 보면 다즉일 일즉다라고 있습니다. 다 속에 하나가 있고 하나 속에 다가 있고, 그러니까 저와 같은 생각을 저와 다른 동료 동지분들이 생각의 일치, 방법을 일치, 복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전체가 70억 인구가 제각각 다 다르지만 방법은 하나의 팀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죠? 대전이 하나가 되고 대한민국이 하나가 되면 세계의 가장 초인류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복지국가도 가능해죠. 이해되시죠? 이게 이 과학의 발달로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로봇의 혜택으로 다 함께 인류가 풍요롭게 사는 새로운 방법이고 새로운 경제인 것입니다. 자, 행운대운 만복 맞죠? 여러분 저와 함께 행운대운 만복 누리시고 또 더 많은 사람들, 또 지금 줄어들고 사라지는 일자리 때문에 힘드신 분들, 또 은퇴하시는 분들 다 함께 하나의 팀이 될 수 있도록 안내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